Designated initializer, 그 다음에 convenience initializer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이제 우리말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잘 안 쓰는 말이라 그냥 영어로 얘기하겠습니다. 모든 property, 여기서는 아까 age와 weight를 다 초기화하는 생성자를 initializer를 designated initializer라고 얘기를 합니다. 초기화되지 않은 property가 있을 경우에는 클래스에 반드시 한 개 이상 필요합니다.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초기화되지 않은 property가 있어야 돼요. 만약에 다 초기화되어 있다 그러면 굳이 init method 필요 없는 거 앞에서 봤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onvenience initializer, 이미 이건 확실히 잘 했고요. 이건 뭐냐면 보조적인 initializer. 얘는 지금 더더욱 없어도 되는 애인데, 얘는 이제 특징이 일부 property만 초기화를 해요. 그래서 얘만 쓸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항상 다른 initializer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런 거를 initializer delegation이라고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해서 뒤에 이제 소스에 나옵니다. 뭔가 좀 도움을 받아서 자기는 일부 property만 초기화하기 때문에 자기만으로는 안 되고요. 이렇게 designated initializer나 다른 convenience initializer를 호출해서 이렇게 좀 초기화를 해줍니다. 자, 왜 이런 convenience initializer가 나오냐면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객체를 만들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하려면 init method가 굉장히 많아져요. 자, 그런데 init method가 많아지면 그 안에 중복되는 코드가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중복되는 코드를 줄이기 위한 작업이 이제 convenience initializer가 만들어진 배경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면 Convenience initializer가 지금 아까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주석 처리했기 때문에 에러가 났고요. Convenience initializer는 앞에다가 별게 아니고 init 앞에다가 convenience라고 더 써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요, 지금 매개 변수 하나를 받죠. 매개 변수 하나를 받아서 지금 내부적으로는 self.init, self.init이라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init을 얘기합니다. self.init으로 해서 여기 매개 변수로 받은 age는 age 값으로 일단 넣어주고요. age 값으로 넣어주고, 예, 그래서 여기다 넣어주니까 이 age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요. weight는 안 받아서 무조건 3.5로 하겠다는 겁니다. weight는 안 받아서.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convenience initializer가 있으면 이 두 개가 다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첫 번째 이 initializer는 얘를 호출한 것 같죠. 얘를. 그래서 나이와 몸무게가 이렇게 돼서 하는 거고요. 실행 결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나올 겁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convenience initializer를 호출한 것 같아요. age만 일로 넘어가서 한 살에 몸무게는 안 넘어갔죠. 몸무게가 안 넘어가면 자동으로 3.5가 되는 겁니다. 3.5가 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실제로 결과가 그렇게 나오는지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자꾸 멍 보고 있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자, convenience initializer도 여러 개를 줄 수가 있어요. 좀 전에 이제 하나만 줬었는데 convenience initializer도 이렇게 두 개를 줬네요. 뭘 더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 기본적으로 init 이게 method가 있고 이런 걸 무슨 method라고요? Designated initializer라고 하고요. Convenience initializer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매개 변수가 하나가 있고요. 하나가 있는 건 좀 전에 했었죠. 그 다음에 아예 매개 변수가 없는 애는 무조건 나이는 20살, 몸무게는 60.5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세 개, 전체적으로 이 man 클래스에는 세 개의 initializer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아까 이제 만약에 이런 거 안 쓰면, convenience 안 쓰면 여기 지금 중복되는 코드가 여기 이렇게 해서 age는 20, weight는 60.5 이렇게 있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보다는 이렇게 쓰는 게 더 깔끔하죠. 그래서 보통 convenience initializer는 항상 이렇게 self.init에서 자기의 거 designated initializer나 자기의 convenience initializer를 호출을 해요. 자, 이렇게 매개 변수가 두 개면 이 method, 이 생성자를 호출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면 이 두 번째 거, 없으면 세 번째 매개 변수가 없는 요 initializer, convenience initializer 호출해서 지금 이제 킴, 리, 한 얘가 다 man 클래스의 instance거든요. 근데 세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initializer가 세 개니까 어떤 사람은 나이, 몸무게 다 넣고 싶고 어떤 사람은 나이만 넣어주고 싶고 어떤 사람은 안 넣어주고 싶고, 안 넣어주면 무조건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는 거죠. 자, 그렇게 다양한 그 사용자의 그 요구사항을 반영해서 이 생성자를 많이 만들 때 이 convenience initializer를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Convenience initializer를 만들 때는 자, 지금 보면 여기 보면 init가 있고 init가 있고 얘는 designated, 얘도 designated. 얘는 무조건 한 살 3.5로 했고요. 얘는 지금 보면 매개 변수로 받은 애를 이제 초기화를 하고 있고 두 가지 designated initializer가 두 개가 있네요. 완벽하게 둘 다 초기화를 하고 있으니까 Convenience initializer가 이번엔 하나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매개 변수가 하나고요. 매개 변수가 하나이니까 일단 이 convenience initializer의 경우에는요. 이 self.init, 그러니까 그 자기 위임한 거죠. 자기 지금 있는 여기 지금 이 두 개 중에 하나인데요. 걔네한테 위임하는 코드를 먼저 써줘야 돼요. 그리고 자신의 초기화 코드를 나중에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조심하세요. 여기 바꿔 쓰면 에러가 나요. 자, 그래서 일단 self.init 하게 됩니다. 여기 지금 매개 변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되죠? 매개 변수가 없으니까 요게 호출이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self.age, a를, age를 self.age, 요거를 이제 뒤에다 써야 된다는 거죠. 뒤에다가 써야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 킴의 디스플레이가 있고, 자, 얘는 매개 변수가 없네요. 매개 변수가 없으니까 지금 여기 첫 번째 initializer로 호출할 것 같고, 얘는 매개 변수가 두 개가 있네요. 매개 변수가 두 개가 있으니까 여기 두 번째 거를 호출할 것 같고요. 얘는 매개 변수가 age만 들어가니까 얘는 이 세 번째 convenience initializer를 호출을 할 것 같아요. 이 소스는 잠깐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소스를 보면 자, 실행을 하면 이렇게 잘 나와요. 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다양하게 이제 매개 변수 없는 거 하나, 두 개, 이렇게 해서 두 개 하나 다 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여기 좀 요거를 잠깐만요. 요거를 이렇게 바꿔볼게요. 바꿔보면 에러가 나와요. 아까 제가 얘기한 그거 이 순서를 바꾸면 안 됩니다. 반드시 먼저 이 delegation, 그러니까 다른 그 자기 그 클래스 내에 있는 init method를 먼저 호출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요 얘기예요. Self.init을 먼저 쓰고 자신의 코드를 이렇게 나중에 써줘야지 얘를 뒤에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